안녕하세요, 구차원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더워지니까 저는 갑자기 형광색 티셔츠를 사고 싶더라고요. 형광색 티셔츠에 연청바지 이렇게 매칭하면 시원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대폭 형광 핑크 원단 한 마를 3,000원에 사서 지금 이렇게 반팔 티셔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 티셔츠는 네크라인만 빼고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이 네크라인 마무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마 이런 방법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네크라인 마무리할 때 시보리나 제원단 시보리나 안단 혹은 바이어스나 접밴드로 처리해주는 방법 정도가 있겠는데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방법은 기본 시보리 처리랑 원리는 똑같아요. 그리고 제원단을 사용할 겁니다. 근데 이 다이마루 원단의 말림 현상을 이용해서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 빈티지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네크라인뿐만 아니라 소매뿌리도 이렇게 처리하시면 예쁜데 지금 저는 네크라인만 남았기 때문에 그걸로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네크라인 길이를 줄자로 잴 거예요. 시작한 부분을 기억하시고 길이를 재줍니다. 그 다음에 제원단으로 이렇게 시보리감을 만들어 주는데 길이는 이 네크라인 길이의 80%에다가 시접 1cm를 더한 길이고 폭은 4cm 폭으로 만들어줍니다. 원래 저는 일반 시보리 같은 경우에 70%, 제원단 시보리 같은 경우는 90%로 해주는데 이번엔 제원단임에도 80%로 했거든요. 그 이유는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 시보리감을 일반 시보리 달듯이 원통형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이렇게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서 오버록 바느질로 시접을 박아줄 거예요. 오버록 바느질 최대 간격이 0.5cm이기 때문에 시접을 1cm만 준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렇게 뒤로 말리는 부분을 겉으로 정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 다이마루 원단이 이건 앞으로 말리는 것이고 이렇게 뒤로 말리잖아요. 여기를 앞으로 하셔야 돼요. 원단 앞뒤가 구분이 안 돼 있는 경우에도 이렇게 여기가 겉이다 이렇게 정하시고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다른 원단 좀 보여드리자면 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겉이고 여기가 아닌데 지금 보시면 겉으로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받은 원단은 튜브 원단이었어요. 받은 그대로 거기가 겉이겠구나 하고 만들었는데 이게 만들다 보니까 겉과 안의 구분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만약에 이 원단처럼 겉과 안의 구분이 잘 안되는 그런 원단을 사용하시더라도 무조건 시보리감을 겉은 이렇게 뒤로 말리는 부분이 겉이라는 거, 이렇게 뒤로 말리는 이 부분이 겉이라는 거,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저는 박음질을 해서 왔어요. 여기 이렇게 오버록 바느질로 박음질을 해서 왔거든요. 그러면 이게 원통형이 되잖아요. 그래서 똑같아요. 원리는 여기도 지금 4등분을 표시를 해놨고요. 이것도 똑같이 4등분을 해줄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네크라인에 다는데 이 시보리감을요, 이렇게 겉과 겉이 마주보게 접습니다. 겉과 겉이 마주보게 반으로 접어요. 그러면 지금 4cm였던 것이 2cm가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네크라인 겉에 요렇게 해서 4등분을 맞춰주는 거예요. 다시, 자, 지금 이 시보리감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반을 접어서 여기 몸통에 4등분 한 네크라인 4등분 한 데다가 갖다가 댑니다. 그리고 핀으로 꽂아서 박을 때 늘리면서 박는 거죠. 핀부터 꽂아 볼게요. 네, 이렇게 핀을 꽂아서 이걸 이따가 당기면서 여기를 오버록 바느질로 해주면 되는 거죠. 기본 시보리 다는 거랑 똑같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이게 완성이 되면 이렇게 이 말림 현상이 몸판 쪽으로 돌아가면서 이 네크라인 단면을 얘가 이렇게 감싸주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엔 평소보다 10% 줄여서 80%의 시보리감을 만들어 준 겁니다. 이게 좀 당겨질수록 말림 현상이 더 잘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재봉틀로 박아주고 한번 입어볼게요. 네, 어때요? 바이마루 원단의 말림 현상을 활용해 봤는데 시원해 보이고 괜찮죠? 여러분도 항상 똑같은 마감 처리가 지겨우시면 이런 방법도 사용해 보세요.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